저한테 가족이라는 거는요, 같이 나누는 사람? 그것이 즐거움이든 때로는 아주 어려운 순간이든 즉시 나눌 수 있는 사람이 가족인 것 같아요.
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즐거움도 나누고 아픔도 나누고.
그것이 무엇이든지, 즐거움이든지 고통이든지 뭐 기쁨이든지 모든 형태의 것을 나눌 수 있는.
행복 그 자체예요, 저한테는. 행복 그 자체고, 근데 이게 저 혼자만이 갖는 게 아니라 이 가족 구성원과 저희야 뭐 구성원이 둘밖에 안 되지만 그게 서로 공유가 되고 공감이 돼야 되고, 그러니까 구성원이 다 있고 없고 숫자가 몇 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너와 내가 화목하고, 너와 내가 함께 있어서 즐겁고, 응? 내가 너를 위하고 네가 나를 위하고, 이게 진짜 그 완벽한 가정인 거고, 숫자는 중요하지 않아요. 구성원도 중요하지 않고.
제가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수단, 그리고 버팀목이 될 수 있는 나무, 더울 때 그늘이 되어주는 그냥 응달 같은 존재, 정말 제가 힘들 때 의지할 수 있는, 특히 제 딸의 애교로 제가 우울한 것도 이겨낼 수 있고, 남편의 버팀목으로 정말 제가 힘들 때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존재.
가족이 저는 제일 소중하게 생각하고 저한테는 이때까지 제일 큰 도움이 되었고 제 삶에 정말로 큰 부분 차지했고 물론 가정은 어떤 사람에게도 같은 존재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참 외국에 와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내가 진짜 행복한 남자다. <laughs>
나에게 가족이란 늘 함께하고 싶은 존재.
저에게 가족이란 제가 해주고 싶은 모든 것입니다.
저에게 가족이란 모든 것?
제 전부? 그냥 제가 다쳤을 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내 가족이 아니라서 내가 나라서 다행이다. 왜냐면 제 가족들이 옆에서 슬퍼하는 거를 뭐 내색을 거의 안 하시긴 했는데 그래도 좀 느꼈을 때 좀 마음이 아프잖아요. 근데 그게 나라서 다행이다. 왜냐면은 저 반대로 내 가족이 아픈 거를 제가 옆에서 보는 게 더 힘들 것 같았어요. 네. 그래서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가지고.
가족은 일단
글쎄요. 진짜 가족은 너무 당연하게 제 옆에 아직은 남아 있으시니까 아직 저는 그렇게 큰 헤어짐을 막 경험은 못해서 가족들이랑 항상 그냥 공기같이 제 옆에 항상 있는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. 네.
그러니까 지금 나는 나지만 이제 가족이 그냥 저의 일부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뭐 가족 중에 누가 아프거나 속상하면 저도 똑같이 아프고 속상하고 또 기쁜 일이 있으면 그냥 내가 기쁜 것처럼 똑같은 그냥 나예요. 그러니까 분리되어 생각할 수 없는 그냥 나다라고 생각이 돼요.
가족이라는 것은 첫째는 서로 다 의지하는 게 가족이잖아요. 예, 저는 그래요. 더 이상 뭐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. 예, 첫째는 그거죠. 뭐 화합이고, 예, 믿음이고. 예.
가족은 일단 행복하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행복, 사랑.
행복, 사랑.
네.
가족 생각하면?
네.
그거를 확 느끼는 거는 별로 잘 없었는데 아이로 인해서 아, 이런 게 사랑이고 행복이고 힘든 것도 이런 거고 모든 감정의 모든 거를 아이 때문에 좀 더 확 알았던 것 같아요.
나에게 가족이란 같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서로 도와주면서 같이 성장하는 존재? 네.
내가 내 인생에서 지낼 수 있는 가장 행복한 편안함?
밥을 같이 먹는다는 게 또 한국인한테는 굉장히 특별한 의미고 아침마다 아침에 밥 같이 먹고 저녁에 또 밥을 같이 먹는 게 저한테 가족이고
편하게 있는 것이
든든하고 편안하고 뭔가 같이 있으면 이제 즐거운.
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, 제게 전부죠. 제가 의지하고 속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편안한 안식처.
같이 생활하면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나 이렇게 웃어주고 같이 좀 많이 이해해주는 분.
가족이란 이제 안정감과 행복함을 주는.
가족은 뭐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곳.
힘들 때 얘기할 수 있고 안식처, 네, 그런 거죠.